아니 참 치는 거 대체롭다. <laughs> 이게
자, 본선 조추첨 오조게이, 사조 일 오조게이, 구조 일이 미포조선, 울산종합공사, 울산종합공사 오족 미포조선 감독님께서는 경기부로 오셔서 본선 조추첨 하시기 바랍니다.
형 뭔데 유니폼 입고 있지? 어. 어? 시청? 왜 시청? 아, 요 마지막 요 청소하고 뭐 끝나 청소하러 왔어 이거. 요 또 지금 점수 이제 시작이죠. 요 점수 다 보고 또 바꿀 거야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부신님들, 주부신님들, 어, 선수들 경기 들어갈 때 가져간 물통은, 물병은 어, 경기 끝나고 나올 때 가져 나올 수 있도록 주 부심님께서 어, 감독님들이나 선수들한테 말씀 좀 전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언제 갈 거야?
가야 돼.
찍는 건가?
아니요.
십이 코트 경기 안내입니다. 여성부 단심 유니크 B 십이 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.
오 대 오 동점.
해, 해, 빨리 해. 그냥 해, 계속.
경기 안내입니다. 일반 이 부 명화공업 쿠페 구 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.
아이, 나는 못하겠다.
오 코트 일반 이 부 울산종합공사 오족 B 오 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. 칠 코트 경기 안내입니다. 일반 이 부 현대중공업 A 대우여객 칠 코트로 참 출전해 주십시오.
경기 안내입니다. 육 코트 일반 삼 부 울산시청 A 이길스 육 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. 사 코트 안내입니다. 일반 삼 부 유진버스 A 허니비 해양환경 사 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. 십일 코트입니다. 남성여객 A, 울산여객 A 삼 부 십일 코트로 출전해 주십시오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 점심 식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점심 식사 시간이 따로 없으니까 어, 오늘 상공회의소에 참석한 선수분들은 쉬는
자, 팔 쿼터 고려아연 십육 강입니다. 십육 강 현대산타페 고려아연 팔 쿼터로 속히 출전하시기 바랍니다. 일반 이 부 고려아연 팔 쿼터로 속히 출전하세요.
형님, 여기, 여기, 여기. 이 코트.
이 쿼터 울산여객 B 울산시청 노조입니다.
놀러 왔어. 아들 그거나가.
자, 그리고 물이 없는 팀들은 여기 본부석에
자, 일반 일 부 케이씨오 족구단 일 조 일 위 케이오씨 족구단 이 조 일 위 진우 삼 조 일 위 풍산. 감독님께서는 일, 일 부 조, 일 조 조 추첨하겠습니다.
정수기에서 생수를 받아가시면 됩니다.
일 부 일 조 일 위 케이오씨 족구단 이 조 일 위 진우 삼 조 일 위 풍산. 감독님께서는 본부석에 오셔서 조 일 위 대진 추첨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선전 했는데 지금 예선전 이겼는데 가야 돼서.
이 쿼터 울산여객 B.
저 피 줘야 되는데, 아, 우선 해줘야 되는데. 근데 가야 돼. 결혼식이. 결혼식이야.
네? 이제 뭐 하고 뭐라도 해야지. 그거 그거 그러면 안 돼. 죽는다니까 그거. 나 그거라. 못 나오나. 아, 아니 이게 못 보다니까. 아, 근데 와 그래 사람 더 애비노 그거는. 그렇게 그저 누구 사랑이 그때 아버지 돌아갔을 때 왔대. 고등학생인 줄 알았다. 아니 난 그 고등학생인 줄 알았다. 멀리서 보는데 자기 누워 있는 기라 손 봤어. 긴가민가 긴가민가 앞이 지나는 만 아 봤다 가지고 나는. 와 근데 머리 회해가지고 너무 심했는데 나이는 잘 하는데 그 할머니 와 뭐. 와 와. 아 이래 무슨 동서로 골프 치니까 계속 밖에 딱 안으로 움직이고 또 좀 떨어지면 들어가고 붙어있으면 자리에서 움직일 준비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자리가 잡고 이렇게 아니면 앞으로 땡기 땡기버리고 살짝 땡겨 밴드 닦아주고 수비, 수비가 오른쪽에 이동이 빠져나온 상태에서 공 보고 들어가고 들어가야지. 안에서 밖으로 나가, 나가려면 늦지. 수비 잡을 때 상대편 킬러에 맞춰야 돼. 밀어치, 떨어지면 밀어치니까 밀어치면 밀어치는 그 킬러면 저쪽 움직임 주는 건데 거기 붙으면 수비가 가운데 엎고 수비가 한 발 빠진 상태에서 이제 자, 위에 붙어가지고 공이 좋은데 수비 잘 나간 것 같아.
이십일 대 십오 아이티더블유 승.